우와. <laughs> 저 촉감, 우와.
뭉개졌는데?
이게 지금 우리 우리 아이스박스 할 때 무슨 짓이세요? 전남친들은 연락 안 왔어요? 좋아 보이네. 넌 먹을 때가 제일 예뻤는데. 아, 자, 여러분들 너무 고생했으니까 또 특별히 오늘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좀 준비를 해놨어요. 두끼가 또 떡볶이 여러분들 좋아하시잖아요.
네. 치즈볼 보내주셨대요.
단짠한, 오, 치즈볼 보내줬어.
와, 이건가 봐. 이거, 이거, 이거.
와. 왜냐면 저도 굉장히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오랜만에 보거든요, 이런. 아, 또 이게 또 교촌이, 아, 반반. 교촌은 뼈예요, 뼈. 아시죠? 이거를 먹고 나서 이, 이 투썸을 너무 열고 싶었는데 못 열어가지고 제가 디저트 카페를 하나 이번에 해요.
진짜요?
네.
무슨 카페요?
거짓말이에요.
진짜 만나기 전에 카페 계약하고 왔어요. 예, 예, 예.
진짜 거짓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특별한 날인 만큼 이거를 먹게 해줄 건데 뭐가 가장 많이 먹고, 다 먹을 순 없어. 두 달 가까이 돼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는 이유가 먹어줘야 뇌에서 이제 속아요. 아, 비상사태 들어가. 얘가 이제 가난해졌구나, 이거밖에 못 먹는구나. 그래서 대사량을 줄여요. 그때 오히려 이런 고칼로리를 한번 빵 먹어주면 유복해졌구나. 그래서 여기서 가장 먹고 싶은 거 한 입씩 먹게 해줄게요, 일단.
전 떡볶이요.
저도 떡볶이요.
떡볶이. 아, 지금 다 떡볶이니까 일단 제가 한번 먼저.
와, 먹방을 직접 보게 되다니.
아, 네.
그러니까.
네, 밀접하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아, 어휴. 사실 제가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젓가락질을 못해.
네. 우와. <laughs> 먹어볼게요. 냄새. 네.
아, 아, 나 주는 줄 알았어.
냄새. 네. <laughs> 맛있네요.
맛있지?
고구마보다 맛있어.
두끼 가서 드셔보셨어요? 아, 가서 드셔보셨어요.
가서 드셔야죠.
아, 여기 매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팔죠.
두끼 이거 무한리필이에요.
네. 떡도 다 고를 수 있어요.
무한리필이에요?
네, 떡도 고를 수 있고 튀김도 먹을 수 있고 라면도 있고 존나 많은데.
네. 야채 채소도 다 고를 수
이게
네.
있고.
주문하니까 요만큼밖에 안 오는.
응, 응. 이거 한 세 번 먹을 수 있는데?
무한리필인데? 볶음밥도 있는데. 요.
아, 역시 아직 부족하셔.
어. 이걸 먹게 해드릴게요. 한 분만. <clears throat>
한 병만요?
자, 승부는 어떻게 하냐면, 자, 다들 의자 빼고 앉으세요. 가장 오래 살아남는 일 위만 떡볶이를 한 입 먹을 수 있는 메뉴는 원하는 거 딱 저 한 젓가락.
한 입에 닭다리 두 개는?
어, 할 수 있으면, 네, 할 수 있으면 한 입, 한 입.
아, 할 수 있으면?
쓰리, 투, 원, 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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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구십 도 앉으세요. 구십 도. 또 앉으세요. 그렇죠. 너무 맛있다.
되게 먹기 불편하네요. 공격도 맞추세요.
물 마시러 가겠습니다.
어, 이거 한번 일 대일 경쟁이에요.
<laughs>
과연 최후의 승자는? 오!
힘들었다. 일어나고 싶었는데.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저는 떡볶이.
다이어트 중에 먹으면 엄청 자극적이고.
엄청 집중하셨어.
제 말 안 들리죠? 아, 이...
돌려요.
돌 이렇게 이렇게 돌려요.
돌려요.
아, 이거 전환근 쓰는 거 보이세요? 저기요. 오. 오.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진짜 맛있죠. 와. 두 분 또 승부를 하셔야 되니까 똑같이 스쿼트로. 실패하면 그분은 이제 못 먹는 거예요. 자, 마지막 게임. 자, 준비. 자고 계시면 저는 교촌 선배님 닭다리가 또 기가 막히거든요. 자, 준비.
아, 저희는 이렇게 하는데.
네.
아이, 치우세요. <laughs>
와, 진심이에요. 아! 와!
안 돼, 언니!
승자 뭐 주시고 싶으세요?
아이스박.
맛있다.
아, 안 볼란다. <laughs>
아, 맞아. 디저트 파잖아요.
아, 맞다.
아, 한 입.
진짜 먹어도 돼요?
네.
잘 먹겠습니다.
저 촉감, 우와.
뭉개졌는데?
이게 지금 우리, 우리 아이스박스 할 때 무슨 짓이세요?
안 돼.
오, 예. 맛있죠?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성님 먹고 싶어요?
아니에요.
그거 좀 건네줄래요? 튀김 좀? 네. 이게 뭔지 아세요?
그게 뭐야?
나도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가지고.
오징어.
이거 생선 아니야?
오징어 튀김이요. 닭가슴살이요.
어, 맞다, 맞다.
배가 찼다. 배가 부르다 말고 찼다. 그 정도까지만 먹으면 돼요. 음. 편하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뭔가 마음 잡기가 다이어트는 힘들고, 마음 잡고 뭐 이렇게 살이 한번 빠지면은 뭔가 쭉 가요, 보통은. 근데 너무 단기간에 막 이렇게 몰아붙이면은 뭔가 바쁘나 뭔가 딱 찍고 이렇게 돼. <laughs> 삶에 있어서 습관을 딱 하나만 만들죠? 딱 하나를 잡으면 그 주변으로 루틴이 생겨요. 그게 뭐 다이어트든 뭐 공부든 모든 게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경험이.
근데 눈에 진짜 살이 빠지는 게 보이니까 네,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응. 그지? 재밌죠? 그지? 맞아. 저 주변에서 뭐래요, 다들?
유튜브에 너가 나와?
<laughs> 전남친들은 연락 안 왔어요? 좋아 보이네. 넌 먹을 때가 제일 예뻤는데. 내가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아, 맞네. 음.
저 매운 거 진짜 잘 먹거든요, 원래.
음.
근데 다이어트 하고 나니까 매운 게 줄었어요.
그죠? 원래 그렇다니까.
진짜 줄었어요. 확 줄었어요.
음. 지금도 솔직히 먹어보니까 어때요? 솔직하게.
짜요.
좀 짜요, 이거.
그죠? 평소에 싱거워가지고 막 국물에 찍어 먹던 사람들이 그리고 막상 먹으러 하면 많이 못 먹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시킨 겁니다. 저 먹으려고.
그렇게 뭐 막동산 먹던 사람이 <laughs> 지금
많이 안 먹어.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시켜 먹던 닭도리탕 집에서 연락 왔어요. 어. 진짜 엄청 단골이었거든요, 제가.
뭐 큰일 난 줄 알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그건, 그건 아닌데.
자, 이렇게 먹어봤는데 너무 잘해주고 있으니까 딱 중간이에요. 이제 우리 반이나 달려왔어, 반이나. 자, 다 같이 편하게 먹읍시다. 음, 맛있게 드세요.
오!
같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드세요. 음.
했는데 아임웰에서 협찬 들어왔어요.
따단!
아침에 택배가 와 있습니다. <laughs> 현미 곤약밥만 한 일곱 개 주셨고, 우와, 대박이에요.
이 도시락은 삼 분 삼십 초 동안 조리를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불고기 맛이 나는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들어있나 봐요.
아, 이거 되게 잘 나온다. 헉, 소세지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비엔나 소세지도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궁금해요. 다섯 가지 야채 새우볶음밥 닭가슴살이거든요. 새우볶음밥이에요. 볶음밥이에요, 여러분. 지금 볶음밥을 기름 두르고 안 먹은 지 얼마나 <laughs> 오래됐는데.
이거 보면 되게 오믈렛이 진짜 예쁘, <laughs> 되게 귀엽거든요? 이거 조금 개인적으로 기대돼요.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촬영하고 뭐 먹지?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계란 야채. 맛있게 먹을게요.
오늘 제 저녁은 이거예요.
장난 아니죠? 잘 먹고 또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셔서.